포켓TV. 안녕! 우리는 놀아줘 클럽의 건령, 혜인입니다.
도담,
와! 오늘 새로운 멤버가 왔대요.
빨리 빨리 소개시켜주세요.
빨리 빨리 빨리.
키 백육십.
남잔가 보네.
와.
나이 열세 살. 궁금한 거는 나오면 직접 물어보세요.
아, 잠깐만요.
자,
키가 저랑 팔 센티미터 차이 나는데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요? <laughs>
자, 새로운 멤버 나와
주세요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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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안녕하세요. 와, 안녕. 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열세 살 정창현입니다.
와! 몇 살이야?
열세 살.
아, 아 맞아. 그럼 너 이제 너가 물어봐. 아, 나 물어볼 게 없어. 물어볼 게 없어.
음, 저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.
이러고
어, 저랑 같은 동갑이라서 그런데 말하는 거 보니까 되게 말도 잘할 것 같고 성격이 쾌활하고 조, 조, 좋은 것 같아요.
처음에 얼굴 딱 봤을 때 너무 잘생겼고 키고 너무 크고 어, 또 예능을 또 잘할 것 같아요. 말을 잘할 것 같아요.
이, 이 오빠 볼 때 어떻게 보는지 알아? 이러면서 봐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
맞아.
<laughs> 어, 또
어, 뭔가 키가 크고 되게 발랄할 것 같아요, 성격이. 뭔가 되게 뭔가 활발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랑 잘 맞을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
네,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.
근데 우리 새 멤버가 왔으니까 몰카, 몰카 이렇게 환영식 같은 걸 해줘야 되는데 몰카.
네. 몰카. 신고식.
신고식. 그러니까 그 신고식은 재미가 없잖아. 그러니까 몰카, 몰래카메라.
몰카, 몰카.
몰, 몰카 해도 돼요?
잘할 자신 있어요?
네.
네.
저 연기 잘 자신 있습니다.
어떻게 구박할 거예요? 어떻게?
왜 너는 우리랑 안 맞아? 막 이러고.
왜 새 멤버를 뽑혔지? 하면서 피디님 다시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뽑아요.
아니 새 멤버 뭐예요?
아니 새 아 예능을 제대로
진짜. 아니에요. 막 이러면서.
예능을 제대로 못 아자.
새 멤버를 뽑았는데.
화이팅!
어?
너 가. 우리랑 안 맞아.
다시 다시 다시.
얘도 우리랑 안 맞아.
아자. 아자 아자. 화이팅! 기대해주세요.
네, 엉뚱한 거 해도 돼요? 오빠 많이 먹어?
어, 어, 많이 먹지.
밥 먹을 때 하, 아, 보통 몇 공기 먹어?
한 공기.
아, 난 두 공기 먹는데.
다이어트 해? 왜 한 공기만 먹지?
아니, 아니.
나 두 공기 먹는데?
그러니까 나도 두 공기 먹는데. 오, 나도, 나도.
오!
우리 둘이 잘 맞나? 아, 우리 오빠 안 맞는 거 아니야, 오빠랑?
여자친구 있어요? 여자친구 있어?
아, 없어, 없어.
모쏠이야, 모쏠?
아니, 모쏠은 아니야.
대박, 대박, 대박. 혜인아, 네가 생각했던 그 기- 질문 이야기해봐. 그거.
하나, 둘, 어디 해? 아니, 나 중간에 끝낸다. 끝낸다. 하나, 둘, 셋. 하루에 똥 몇 번 싸? 똥 몇 번 싸?
한 번에서 두 번? 똥 많이 싸는 게 건강에 좋아. 어, 맞아.
창현이는 놀아줘 클럽을 평소에 많이 봤어요?
아, 네, 다 봤어요.
자, 평소에 도담이 어떻게 생각했어요?
공주병, 공주병.
<laughs> 어, 착한 애는 아니지만 <laughs> 어, 되게 재밌는 애 같아요.
인정, 인정, 인정.
아, 진짜.
건령이는 어떻게 생각했어요?
어, 건영이는 되게 귀여워요.
우리 혜인이는 어떻게 생각했어요, 평소에?
나 좀 이쁘지?
춤 추는 거 봤는데 되게 춤을 잘 춰요.
감사합니다. 와.
그 화면에서보다 그냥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.
와. 아, 봐봐. 내 이쁘다고 했잖아, 내가. 봐봐, 봐봐. 내 머리 맞지? 나 그냥 이뻐.
머리에 지금 먹구름이 잔뜩 꼈는데요, 지금?
나랑.
씨지 넣어주세요, 씨지. 또 너 안 넣지 말고.
어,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우리 새 멤버가 우리 기존의 놀아줘 친구들과 잘 맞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와, 미안해.
포켓TV 구독해주세요.